장자 잡편 27. 우언 1. 우언 19요. 중언 17이요. 치언 일출한데 화의 천예라. 우언 19니 자외론지라. 친부 불의 기자매하니 친부 예지는 불약 비지 부자야로 비오 죄야오 인지 제야라. 여기 동즉 응하고 불여기 동즉 반하며 동어 기위 시지하고 이어 기위 비지라. 중언 17이니 소위 이연야라. 시위 기에나 연선으라도 이무경위 본말하면 이 기년 기자나 시비선야라. 인이 무의 선인은 무인도야며 인이 무인도면 시지위 진인이라. 치언 일출하여 화의 천예한데 인이 만연하니 소위 국년이라. 불언즉 제하니 제여언 부재하고 언여제 부재야라. 고왈하여 언무언이라. 언무언하면 종신언이라도 미상언이요 종신불언이라도 미상불언이라. 유자야 이가하고 유자야 이불가하며 유자야 이연하고 유자야 이불연한데 오호연가? 연어연이라. 오호 불연가? 불연어 불연이라. 오호가오? 가어가라. 오호 불가오? 불가어 불가라. 물고유 소연하고 물고유 소가라. 무물 불연하고 무물 불가라. 비치연 일출하여 화의 천예라면 숙득 기굴이요 만물개종야오 이부동형 상선이라. 시졸 약환하여 막득 기륜하니 시위 청균이라. 청균자 천예야라.
이 책은 우언이 10 가운데 9이고 중언이 10 가운데 7이며 치언은 날마다 나오는데 자연의 분수로 조화된다. 즉 천예로 조화된다. 우언은 10 가운데 9인데 외부 것을 빌려다 말하는 것이다. 친아버지는 자기 자식을 위해 중매하지 않으니 친아버지가 자식을 칭찬하는 것은 자기 아버지가 아닌 경우만 못하기 때문으로 내 잘못이 아니고 남들의 잘못이다. 나와 생각이 같으면 호응하고 나와 생각이 같지 않으면 반대하며 나와 생각이 같으면 옳다고 하고 나와 생각이 다르면 그르다고 하기 때문이다. 중언은 10 가운데 7인데 따지는 말을 그치게 하려는 것이다. 그것은 나이 많은 이들이기 때문이지만 나이가 앞서더라도 말에 사리와 본말이 없으면 나이가 많은 것을 기대하지만 남보다 앞서는 것이 아니다. 사람으로서 남보다 앞서지 못하는 것은 사람의 도가 없는 것이며 사람이면서 사람의 도가 없으면 이런 사람을 진부한 사람, 즉 나이만 먹은 사람이라고 한다. 치언은 날마다 나와 자연의 분수로 조화되는데 무궁한 변화에, 즉 만연에 맡겨두는 것이니 천수를 다하는 방법이다. 말을 하지 않으면 조화되니 조화는 말과는 조화되지 못하고 말은 조화와는 조화되지 못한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말에는 주관적인 말이 없다고 한다. 말에는 주관적인 말이 없으면 평생토록 말을 해도 일찍이 주관적인 말을 하지 않은 것이고 평생토록 말을 하지 않아도 일찍이 말을 하지 않은 것이 아니다. 각자의 주관이 있어 옳다고 하고 각자의 주관이 있어 옳지 않다고 하며 각자의 주관이 있어 그렇다고 하고 각자의 주관이 있어 그렇지 않다고 하는데 어디에서 그러한가? 그렇다고 하는 데에서 그렇다. 어디에서 그렇지 않은가? 그렇지 않다고 하는 데에서 그렇지 않다. 어디에서 옳은가? 옳다고 하는 데에서 옳다. 어디에서 옳지 않은가? 옳지 않다고 하는 데에서 옳지 않다. 만물은 본디 그러한 바가 있고 만물은 본디 옳은 바가 있다. 그렇지 않은 만물은 없고 옳지 않은 만물은 없다. 치언이 날마다 나와 자연의 분수로 조화되지 않는다면 무엇이 그렇게 오래갈 수 있겠는가? 천지 만물은 모두 각각의 종류이고 같지 않은 모습 때문에 서로 바뀐다. 처음과 끝은 고리와 같아서 그 단서를 잡을 수 없으니 이를 청균이라 한다. 청균이라는 것은 자연의 이치다.
우언 2. 장자위 혜자 왈이라. 공자 행년 60에 이 60화하니 시시소시를 조리 비지라. 미지 금지 소위 시지도 비 59 비야라. 혜자 왈이라. 공자 근지 복지야라. 장자 왈이라. 공자 사지으나 이기 미지 상언이라. 공자 운하여 부수 제호 대본하니 복령 이생하면 명이 당률하고 언이 당법이라. 이의 진호 전하여 이호오 시비는 직복 인지구 이의라. 사인 내의 신복하고 이 불감 오립이라야 정천하지 정이라. 2호 2호인저 오차 부득급 피호인저. 장자가 혜자에게 말했다. 공자는 나이 60이 되도록 60번 변했으니 처음에 옳다고 하던 것을 끝에 가서는 틀렸다고 했어. 지금 이른바 옳다고 하는 것도 59살 때에 틀렸다고 한 것이 아닌지 알 수 없어. 혜자가 말했다. 공자는 뜻을 부지런히 하여 지식에 힘썼기 때문이요. 장자가 말했다. 공자는 그런 것들을 버렸지만 그는 일찍이 그것을 말한 적이 없었어. 공자가 말하기를 큰 근본 즉 도에서 재질을 받았으니 영묘함을 회복하여 살아간다면 소리를 내며 음률에 맞고 말을 하면 법도에 맞는다라고 했어. 이와 의를 앞에 펼치면서 좋아하고 싫어하며 옳다고 하고 그르다고 하는 것은 다만 나무 잎을 이길 뿐이요. 사람들을 마음으로 따르게 하고 감히 대립하지 않아야 천하의 안정을 확정하게 되지요. 그만둡시다. 나는 아무래도 공자에게는 미칠 수가 없어.